이재명 대통령이 생중계 부처 업무보고에서 연줄로 버티는 무능한 고위직을 엄중 문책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한 정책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국민 중심 국정 운영이 가능하다며 투명한 행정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방해 혐의 재판 첫 선고가 내년 1월 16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윤 대통령 부부의 수사 무마 의혹 등 남은 혐의들에 대한 추가 규명 여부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측근 이종호 전 대표가 재판에서 김 여사에게 3억 원을 수표로 전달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특검은 이 전 대표에게 징역 4년을 구형했으며 김 여사 관련 의혹의 추가 수사에 대한 압박이 커지고 있습니다. 유럽 전역에 치솟는 집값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유럽연합 차원의 첫 범유럽 부동산 대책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는 주택 공급 확대와 투기 억제를 목표로 하며 유럽의 심각한 주거 위기를 해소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는 조치입니다. 보건복지부 업무보고에서 내년부터 아동수당 지급 연령을 단계적으로 확대하고 통합돌봄 서비스의 전국 시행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2029년 도입을 목표로 공공의대 설립에도 속도를 낼 예정입니다.